경기도 외곽에 위치한 명문 사립고. 외부에선 성실과 엘리트의 이미지로 포장된 학교지만 그 안엔 썩어가는 비밀이 숨겨져 있었다. 주인공 유나, 고삼. 전교 일 등의 얼굴도 예쁜 모범생. 하지만 그녀에겐 남모를 사정이 있었다. 엄마는 오래전 가출했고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 그녀는 늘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으로 가득했다. 그런 유나에게 손을 내민 건 새로 부임한 담임교사 장혁. 삼십이 세, 잘생긴 외모의 대학 시절부터 전설로 불리던 영어 강사 출신. 학생들에게 인기 많았고 부모들도 좋아했다. 처음엔 사소한 관심이었다. 유나가 야간 자율학습을 마치고 집에 가지 못해 교실에 남아있던 어느 밤, 장혁이 슬며시 다가와 말했다. 가끔 그냥 들어가기 싫을 때 있지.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자주 함께 남았다. 라면을 끓여 먹고 음악을 듣고 고민을 털어놓았다. 그러다 어느 날 밤 장혁이 유나의 손을 잡았다. 넌 날 흔들어. 학생이 아니라 그냥 여자 같아. 처음엔 거절했다. 하지만 따뜻한 손길과 말 한마디에 굶주렸던 유나는 결국 무너졌다. 그리고 그날 이후 교무실 안 작은 준비실에서 은밀한 관계가 시작됐다. 하지만 이 관계는 곧 교장인 최정우에게 발각됐다. 최정우는 냉철하고 권위적인 인물. 오십 대 중반, 학교 재단 이사장의 친동생이라는 이유로 교장 자리를 꿰찬 자였다. 그는 유나와 장혁의 관계를 씨씨티비로 몰래 촬영하고 있었다. 하루는 그가 유나를 교장실로 불렀다. 그리고 충격적인 영상을 보여주었다. 이걸 네 아버지께 보내볼까? 유나는 숨이 멎는 듯했다. 원하면 지워줄 수도 있어. 대신 그는 유나의 손목을 붙잡았다. 나랑도 그 관계 해보자. 선택은 네 몫이야. 유나는 울면서 고개를 저었지만 그날 밤 다시 교장실을 찾아갔다. 그리고 자신이 처음 느꼈던 수치와 쾌락을 동시에 맛보았다. 전혀 다른 방식의 관계가 시작된 것이다. 이중관계를 유지하는 유나. 장혁은 몰랐다. 교장과 유나의 관계를. 하지만 유나는 점점 더 교장에게 지배당하는 쾌감에 빠져갔다. 그는 단지 몸만이 아니라 유나의 미래까지 컨트롤했다. 장학금, 유학 추천서, 심지어 집까지 마련해주겠다는 말. 어느 날 장혁이 유나에게 말했다. 우리 도망치자. 대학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 널 데리고 나가고 싶어. 유나는 흔들렸다. 진심이 느껴졌다.
그는 유나를 사랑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 순간 유나의 핸드폰에 한 통의 메시지가 왔다. 너무 감상적이야, 유나야. 감정은 때로 목숨을 끊어. 교장. 그 메시지는 사진과 함께였다. 장혁과 유나가 침대 위에 있는 또 다른 장면. 카메라의 각도는 분명히 장혁의 자취방. 교장은 유나를 따라온 것이었다. 몇 주 뒤 장혁은 해임당했다. 학생에 대한 부적절한 접촉이 이유였다. 모든 증거는 교장이 준비했다. 유나는 그날 이후 말을 잃었다. 교장은 유나를 자신의 별장으로 데려갔다. 매주 금요일 차량이 데리러 오고 토요일 아침에 돌아왔다. 거기서 그는 말했다. 넌 나에게 길들여졌어. 이제 빠져나가지 못해. 유나는 웃었다. 미소는 서늘했다. 아니요. 당신은 이제부터 제 인생의 가장 큰 실수예요. 그녀는 자신의 가방에서 작은 녹음기를 꺼냈다. 육 개월간 녹음된 모든 대화와 증거가 저장돼 있었다. 그리고 문이 열리며 경찰이 들이닥쳤다. 그해 겨울, 최정우는 성범죄 혐의와 직권남용으로 체포됐다. 학교는 전국적 스캔들로 붕괴했고 유나는 국가기관 보호 아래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다. 장혁은 그녀가 보낸 편지를 받고 알게 되었다. 선생님, 저는 어쩌면 처음부터 망가져 있었어요. 하지만 선생님이 절 사랑했기 때문에 제가 저를 지킬 수 있었어요. 장혁은 교직을 떠났지만 아직도 그 편지를 가슴에 품고 살아간다. 그리고 유나는 지금도 어딘가에서 자신의 삶을 새롭게 다시 쓰고 있을 것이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재미있는 다음 이야기를 바로 만날 수 있습니다.